얘들아, 사회 수업하자. 자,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가 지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도 단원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내용만 선생님과 함께 마인드 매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지도라고 써보겠습니다. 지도. 자, 다음 우리가 먼저 배웠던 것은 기호와 범례, 그리고 두 번째 방위, 세 번째 축척, 네 번째 등고선을 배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기호와 범례, 두 번째 방위, 세 번째 축척, 네 번째 등고선. 등고선을 배웠고요. 다음 색깔을 바꿔서 기호와 범례, 방위, 축척, 등고선. 자, 그러면 기호 중에서 기호는 어떤 거였냐 하면, 자, 우리 기호를 생각해보면 기호는 주로 예를 들어서 얘는 과수원, 다음 생각나는 거 학교, 자, 과수원, 학교, 병원, 자, 병원, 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자, 과수원, 학교, 병원. 그리고 즉 그 사물을 기호로서 표현하는 것들이죠. 또 하나 배웠던 것은 바로 범례가 있었는데요. 범례는 어떤 거였냐면 이렇게 네모나게 돼서 병원은 이런 마크, 학교는 이런 거, 과수원은 이런 거. 즉 지금부터 지도의 약속과 같은 겁니다. 약속. 그래서 외울 필요는 없다. 외우지 않아도 되고 단 지도에서 잘 보아야 한다. 잘 보자. 지도에서 잘 봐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법례가 중요한 내용이었죠. 두 번째, 방위를 배웠는데요. 방위는 먼저 동, 서, 남, 북. 그 다음 방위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 위치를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했던 것은 여기를 중심으로 했을 때 이쪽에 있는 건물은 어느 편에 위치해 있냐, 또는 이쪽에 있는 건물은 어느 편인지, 여기는 어느 편인지, 여기는 어느 편인지 이런 공부를 했었어요. 다음 우리가 그 다음에 배웠던 것은 바로 축척이었습니다. 축척은 실제 거리, 즉 2km인 실제 거리를 지도상으로는 1cm로 나타낸다. 자, 이 지도에서는 A라는 지도에서는 2km 거리를 실제 2km를 1cm로 나타낸다. B라는 지도에서는 1cm로 나타낸 B라는 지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00m다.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던 거는 A라는 지도와 B라는 지도를 서로 비교해보는 공부를 했어요. A라는 지도는 더 넓은 지역을 표시해줍니다. 더 넓은 지역. 넓게. 예를 들어서 인천광역시 전체를 보여줬다 하면 B라는 지역은 더 좁은 범위. 인천광역시 중에서 서구만 보여준다. 그렇지만 더 자세히 보여준다. 좁지만 자세하다. 여기는 넓지만 간략하게. 두 개를 서로 비교해보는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 이 축척이 얘 A와 B를 서로 비교해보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우리가 배웠던 건 바로 등고선이었는데요. 등고선은 같은 높이의 땅을 연결한 선을 등고선이라고 했습니다. 같은 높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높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를 들어서 200이다. 그럼 200. 여기가 예를 들어서 100이다. 그럼 100. 이런 식으로 같은 높이를 연결한 선. 땅의 높이입니다. 땅의 높이를 연결한 선을 등고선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색깔이 있었어요. 어떤 색깔이 있었냐면 이렇게 색이 있었어요. 색에 따라서 아래로 갈수록 낮은 땅의 높이가 낮고요. 대신에 색깔은 초록 계통, 위로 갈수록 높은 곳이고 색깔은 고동색 계통이었습니다. 색깔을 보면 초록색 계통, 위로 갈수록 자, 점점 노란색, 다음에 이렇게 점점 더 짙은 색 이렇게 나타내서 예를 들어서 여기 등고선에 표시를 한다 라고 한다면 네, 이런 색깔, 옅은 색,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더 노란색, 그리고 가운데는 가장 짙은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게 등고선이었다라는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하얀 종이를 내고요. 그 위에 선생님처럼 보지 않고 한번 여러분이 공부한 것들을 정리를 해보기 바랍니다.